다시 시작을 합시다. <laughs> 이런, 이런 단순한 룰. 오! 바난자 쓰면 이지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부수고 넘어가서 빠르게 빠르게. 시간이 없어. 오오오. 오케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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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빠르게 빠르게 굴러 굴러 굴러. 오케이. 아, 이거? 오케이, 됐어 됐어 됐어. 시간이 없다. 오십구 초. 빨리. 아이 진짜. 오케이, 됐어 됐어 됐어. 이러면 두 개 조건 성립이죠? 좋아. 근데 숨겨진 바나몬드 하나는 어디 있을까? 당연히 여기 안에는 없을 거고 라고 생각했지만 왠지 있을 것 같다. 세 번째는 여기 눈으로 둘러싸인 게 굉장히 수상하거든요.
A few minutes later.
뭔가가 나올 거야. 아, 확실히 코끼리가 좋아. 어? 뭐야 이거? 이거 나가는 문이냐? 뭔데? 오. 아, 여기 있다. 찾았다. 찾았다, 찾았다. 아, 오케이. 이걸로 세 번째 바나나. 생각보다는 쉽게 잡았네. 아, 쉽게 먹었네. 가이드 후에 샛길에서. 샛길도 아니잖아, 사실. <laughs> 오케이. 신속 배달 얼음 가이드. 하나. 배달 완료. 얼음 가이드. 갑시다. <laughs> 아, 마지막에 쨍글쨍글 부수고 가니까 너무 인성 터진 것 같은데.